스케치 작성을 눌러서 YZ 평면을 눌러주시고요. 자, 사각형을 하나를 그려주시고 이쪽 사각형을 그리겠습니다. 동일 조건으로 야하고 야가 동일이고 야가 이렇게 동일이 되겠습니다. 자, 이쪽은 15mm가 나올 거고요. 전체는 40mm가 나올 거예요. 이렇게요. 스케치 마무리 하시고 home view 눌러주시고 돌출로 여기 부분을 70만큼 일단 빼냅니다. 자, 지금 70만큼 빼냈는데 되게 크게 보이네요. 자, 어쨌든 이렇게 빼냈고 여기 부분을 잘라줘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서 뭐를 하냐면 작업평면 구성에 가갖고 저 세 점을 통과하는 평면이라는 게 있어요. 이 점하고 이 점하고 이 점을 지나가는 평면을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 자, 그리고 자, 분할이 있어요. 여기 보면 본체 분할이라고, 뭐냐면 본체는 야가 될 거고 분할은 야가 되겠죠. 그래서 확인해 주시고, 자, 그러면 이제 구성은 필요 없으니까 눈 꺼주시고, 자, 객체가 여기와 여기에 객체가 이렇게 나눠져 있잖아요. 본체에 가보면 본체 1번과 본체 2번이 나눠져 있을 거예요. 1번을 이렇게 꺼주시면 바로 형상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도면을 보니까 제가 치수를 뭔가 여기를 잘못 넣었네요. 제가요 40mm인데 그래서 그렇게 작게 보였나 보네요. 자, 이렇게 만들면 되겠죠?